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지지의 11번째 동물인 술에 대해서, 즉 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동남방간의 목화 기운을 타고 나서 바로 개는 동쪽과 남쪽의 위치에서 중앙토의 자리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수와 신이 충성을 대변하는 자리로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는 바른 말을 잘하는 달변가로서 때로는 자기 합리화로 심하기도 하지만 책임감이 강하고 충성심이 있는 의리파로 통하는 것이 개의 성질입니다. 개는 성질상 남방화의 동남방간의 목과 화의 결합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논리와 애정적인 면, 정적인 면을 많이 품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개성으로 개의 성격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데, 여기에서 파생되는 성격은 바로 현실 개척 능력, 또 임기응변, 순발력, 또 자기 합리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개척 능력이 뛰어남으로써 독립심, 또 자립심이 강하고, 개는 사주상 연주나 월주에 들게 되면은 부모님 덕이 없다고 합니다. 특히 사주에 개가 들고 오행상으로 금이 없을 경우에는 특히 부모의 덕이 없지만 굉장한 효자로서, 효부로서 가정을 화목하게 이끌려고 노력하는 심성이 자리 잡고 있게 됩니다. 또 부모 덕이 없기 때문에 호랑이와 말의 그 호랑이의 그 의지박약한 성격과 말의 그 실리성, 이런 것을 모두 이 개는 그 함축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부모 형제와 가까이 하게 되면은 자신의 개발, 개척 능력이 잔정에 의해서 묻혀버려서 발전하지 못하는 또 그런 난점이 있기도 한 것이 바로 그 개의 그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는 큰 동물로, 특히 양성적인 동물, 큰 동물이고 또 양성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그 역사적인 의식과 함께 그 자신의 그런 투지성 이런 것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정의 조절을 잘 할 때 이 대사를 성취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실생활에서도 그 개기운이 있는 사람은 그 어떤 큰 것, 좋은 것, 또 양토의 기질이 있어서 좋은 물건, 뭐든지 그 물질적으로는 좋은 물건만 골라 쓰려는 경향이 강하고, 그 양토는 아주 넓은 이 땅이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것을 오행상으로 그 해석을 하면은 물질, 특히 이제 재력과 관계가 있는데 큰 돈을 벌 수도 있고 또 큰 돈이 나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으나 이 양토의 성질에 의해서 돈을 비축하고 저축하는 습성보다는 모든 것을 좋은 쪽으로만 이렇게 사용하려고 하는 그 성격에 의해서 돈을 그 저축하는 습성은 좀 떨어지는, 그래서 돈을 많이 쓴다, 좀 헤프다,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개가 많이 들면 그 외형적으로는 화려하고 스케일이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보면 만약에 그 사주에 양토가 많이 들고 오행상으로 토가 많은 사람이 있다, 사주에. 그러면은 그것을 바로 겉은 화려하고 그래서 외흥 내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소비적인 것을 좀 많이 전략하는 쪽으로 갈 때 자신의 그런 것을 많이 지킬 수가 있겠죠. 또 개는 논리적입니다. 완벽수리에서 0의 수리서부터 11, 12를 12지지 중에는 완벽수리로 잡는데 그 중에 개는 11번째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논리적이고 완벽하고 섬세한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치밀성, 이런 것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또 이 닭과 돼지와 함께 개는 영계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그것이 잘 발달되지 않지만 시간이 갈수록 닭이라든지 돼지보다도 양성적인 드러나는 면 이런 것이 강하기 때문에 어떤 영계 차원의 영통이 가장 빠른 것이 또 개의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말을 잘하면 말을 술술 한다, 술술 잘한다 이런 말을 쓰는데 여기에서 이 술도 바로 이게 개와 무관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주에 술이 들은 사람은 언변이 능통합니다. 그래서 직업으로도 말로써 풀어먹는 직업, 어떤 정직성이나 충직성, 그리고 담백하고 그런 면을 살리고 말의 어떤 순발력 이런 것이 뛰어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또 이 목과 화의 기운을 완벽하게 함축하고 있는 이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정적인 쪽에서 정으로 따사로움과 온화함으로 편안함을 줄 수 있는 말을 잘하는 것이 바로 개의 성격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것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음량이 풍부하고 목소리를 사용하는 직업이 아주 적합하다는 것이죠.
남성과 여성이 있는데 남성의 사주가 들면 그 보수적이고 또 훈장적인 기질이 있어서 남을 좀 가리키려고 하는 그 자신의 말을 좀 앞서는 그래서 그 궤변에 능통합니다. 그러나 여자는 학자적인 풍이 강해서 논리적이고 학문적인 그런 그 발전을 잘 시킬 수 있는 것이 이제 여자와 남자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자는 또 이 언어학에 아주 뛰어난 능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모든 것을 알아차리고도 그 개는 그 직접적으로 자신이 그 어떤 것을 그 부딪히는 것보다는 체념하고 받아들이는 쪽으로 이 토의 성질을 잘 갖고 있습니다. 임기응변이 강하고 자기 합리화를 잘 시키는 것도 개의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